옛날 여기도 바, 밭이었나 봐요. 요 사람이 인위적으로 돌담을 이렇게 쌓아놓은 것 같아. 으쌰! 이쪽에 물이 흘러가니까 고리 져갖고 돌담을 쌓아놓은 것 같아요. 저희가 목표예요. 옛날 길은 흔적이 없어졌어. 돌담을 여기 계속 이렇게 쭉 내려가면 쌓아놨네. 아, 빡세다, 빡세. 구십 대가 나와요. 아, 힘들어. 지난번에 요런 고비 밑에서 상평통보 팔 개전을 두 개나 주웠는데, 오, 여기 있다. 좀 봐야 될 것 같아. 이야, 실탄이다, 실탄이야. 참. 여기는 실탄이 나왔다는 거는 옛날에 사람들이 넘어 다녔다는 얘기거든요. 아, 고목 잡아진 거 봐. 어. 아이고, 아이고. 와, 벌써 손을 탔네. 야, 조용하다, 조용해. 오, 요건 제대로다. 요, 요, 요. 얘는 제대로야. 아이고, 아이고. 봅시다. 핀포트에 반응을 하는지 반응을 안 하네. 씨. 분명히 있어. 좀 깊은가 봐. 에? 여기 좀, 여기 좀 깊어요, 여기.
자, 이따 갈 때는 제가 다 묻어놓고 갈게요. 뭐 하나 있다. 오! 좋아, 좋아, 좋아. 아이, 편자 부스러기입니다. 편자 부스러기. 오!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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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 야, 좀 하지만 하나 나왔어요. 야, 상당히 깨끗하다. 요거 무슨 소리가 계속 나요. 오! 또 나왔다. 오! 이렇게 반갑나. 사십오. 와. 응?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세일을 갖고 오구나. 야, 좋다, 이거. 야. 어?
여기 뭐 있다. 여기 뭐 있다. 옛날 물건 같지는 않은데 이게 뭘까? 옛날 물건 같지는 않아요. 옛날 물건인가? 짜짜짜짜. 아이고, 아이고. 오늘 수입을 보자. 와, 뭐 잡다구리 한 것만 올라왔어요. 진짜 이거 형편없네. 전부 다 이거 편자 부스러기들 어디 가나 나오는 실탄도 나오고 탄피도 나오고, 그래도 이렇게 눈 까진 엽전 두 개가 이렇게 나와가지고, 짜자잔, 똑같은 거 쌍둥이 같은 거 나왔습니다. 가끔 요런 산에 다니다 보면 요런 호미 있잖아요. 꼭 그 왜 텃밭 가꿀 때 딱 좋은 조그만 호미 요렇게 간혹 이렇게 나와요. 뭐 편자는 그렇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. 옛날 물건이 아니고 이 근대 물건 같기도 하고, 찍어낸 듯한, 어디서 본 듯한. 오늘 수입이 참 거시기합니다. 그래도 재밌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